안녕하세요. 저는 은비 언니처럼 빵을 좋아하는 별명이 빵순이인 사람입니다. 은비 언니 다이어트 시작을 앞둔 제게 빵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하시네요.
아, 다이어트 시작
아,
야,
전에 마지막 빵, 막빵인요.
와, 막빵, 막빵.
막빵. 막빵.
네, 다이어트 시작 전 막빵.
네.
어, 기대됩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와.
오?
막빵. 어, 어, 선생님 처방전에 어, 네 가지 빵까지 올라갑니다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네, 이렇게 골랐습니다.
네.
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예쁜데 왜 합니까? 네.
오.
하지 말고 많이 먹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쑥쑥 자랐으면 좋겠고요.
야. 네.
그리고 사람은 바뀌지 않아요.
<laughs> 자, 두 번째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은비 언니, 저는 아직 한 달도 안 된 곰신입니다.
음.
언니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?
음,
해주셨습니다.
그게
곰신이라고 하신 거죠?
고무신.
이제, 어, 고무신, 네.
아, 이제 저기 군대에 간
군대를 간, 네,
네,
남자친구를 난 기다리고
남자친구를 기다리는.
남자친구를.
있다.
네.
또 이제 그 친구를 위해서.
<laughs> 어, 네, 어떤 빵을 준비하셨죠?
어, 뭐죠? 어떤 빵이죠?
어, 막.
군대리아 같은.
그렇죠, 군대리아.
아,
나는 너가 군대에서 먹는 거 나도 서울에서 먹겠다.
와, 대박이다.
우리는 한 마음이니까 함께하자.
아,
라는 의미로 햄버거 빵을 준비했습니다.
아, 우리는 몸은 떨어져 있지만 너와 나와 마음은 연결돼 있고 같은 걸 먹는다.
마음은 네, 연결. 이걸로 연결고리를 이제.
연결고리, 너와 나의 연결고리.
네, 연결고리. 네.
아, 아.
<laughs> 그쵸.